경기도청에서는 경기도 투자심사 재검토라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이동환 시장은 경기도가 정치적 판단을 했다며 각성하기는커녕 오히려 비난하고 재검토 결정에 불복하며 계속 고양시청사를 백석 이전을 추진해 나가겠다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원당 신청사 건립을 반드시 이뤄내야 됩니다. 반드시 이뤄내야 되고 또 그렇게 될 겁니다. 이동환 시장에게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더 이상의 독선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달 안에, 올해가 하기 전에 신청사 이전 계획 잘못했다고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원당 신청사 착수 선언을 일월 사일 이전에 내놓아야 합니다.
우리 시민분들께서 함께 하셨고요. 그리고 우리 시민분들께서 주도하셨고 우리 시민분들께서 애써주신 덕분에 우리 경기도 투자심사 반려와 또 한 가지는 재검토라는 결과를 이뤄냈습니다.
본인이 쥐고 있는 예산을 가지고 시의원 하나하나를 설득해서 이 행정을 뒤집으려고 할 겁니다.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각 지역구의 시의원님 여야 가릴 것 없이 꼭 붙들고 당신이 여기에 한 표라도 행사하면 당신을 주민소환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저는 이번 투자심사에서 실질적인 반려가 그 첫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질긴 놈이 승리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지치지 말고 끝까지 투쟁하면, 끝까지 투쟁하면 바로 벚꽃이 피기 전에는 우리가 충분히 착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두 번째 경기도에서 투자 심사가 반려되었습니다. 이렇게 엉터리 행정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창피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신청서 투자 승인은 한 시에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고양시는 두 개의 상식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열 번, 스무 번을 넣어도 분명하게 부결된다는 것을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주민 소환운동을, 이동환 시장 소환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환 시장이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이동환 시장이 지금처럼 시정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호만 외치실 게 아니라 함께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시민들의 의견이 들려야 정치인이 쫄고 정치인이 쫄아야 시민들이 원하는 대로 정치가 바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